코르테스 무과금 공략기를 하며 영화부터 꾸준히 큐티클 제이나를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이쯤 되면 귀에 딱지가 생기고 지겨우실 법합니다. 저도 다른 영웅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만 효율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국인분들께 가장 빠르게 진행하고 진급석까지 아낄 방법으로 큐제를 추천드렸던 겁니다. 오늘은 본 계정에서도 자주 쓰는 조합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힐러가 필요한 사냥터인데요. 여기서는 와니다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라나도 에스파다m 힐러 비교 영상에서 힐러들 비교하였으니 참고하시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스킬 위주의 영웅이 점점 강력해지므로 쿨 타임 감소가 있는 와니다는 빼면 손해입니다. 딜러분은 보통 두 조합을 번갈아가며 사용합니다. 평타로 한두 방에 끝내는 곳에서는 큐티클 제이나로 해주시고 어려운 사냥터에서는 메르티스 길티네가 큐제보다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본인의 스펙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160 영웅들을 데리고 리온 던전 6층에서 사냥 비교를 해봤는데요. 큐티클 제이나 와니다 조합은 26만 8천 비스, 메르티스 제이나 와니다 조합은 30만 9천 비스, 메르티스 길티네 와니다 조합은 36만 2천 비스. 겨우 5분밖에 안 했는데 굉장한 차이죠? 스킬 데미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물론 저보다 강한 분은 큐제가 더 잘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약자에겐 큐티클 제이나, 강자에겐 메르 길티, 이해하셨죠? 메르티스가 배틀패스 영웅이라서 부담스러운 분께는 두 명을 더 추천드릴게요. 길티네와 합이 좋은 영웅은 엘리자벳과 스캐빈저 예간에입니다. 두 영웅 모두 염력 속성으로 길티네의 염력 버프와 특성의 염력 피해 증가를 올려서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두 명 다 스킬이 꽤 강력합니다. 사냥 속도로만 보면 엘리자벳, 범용성으로 보면 탱도 가능한 스간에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근거리 영웅 조합도 꽤 물어보시는데요. 사냥에서는 셰리 아소카 조합이 훌륭했습니다. 아소카는 바하마르에서 스카우트 가능하고요. 셰리는 이전 배틀패스 영웅이었기에 3월 정도의 스카우트로 나올 것 같습니다. 아소카와 비슷한 개척왕 그랑마도 괜찮은데요. 사실 그보다는 로트 추천드립니다. 공격 범위는 좁은 편이지만 전격 속성의 스킬들도 좋고요. PVP에서도 최상위 티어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힐러가 필요없는 사냥터입니다. 보통 리온 던전을 가실 때는 최대한 많은 몬스터를 잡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최강 딜러 조합으로 가십니다. 좀 전에 리온 6층을 메르 길티 와니다로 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5층은 꽤 쉬운 편이라 힐러 없이도 금방 진출합니다. 저는 코르테스 리온 5층은 큐티클 제이나 메르티스로 사냥하고 있습니다. 메르티스 없으시면 길티네, 캐논 슈터 클레어, 3이나 소호 등으로 교체하셔도 좋습니다. 도감작을 하실 때는 공격속도 빠른 영웅이 좋습니다. 큐티클 제인 캐슈클 조합이 가장 좋겠습니다만 없다면 자신이 가진 강한 영웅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PVP에 강한 영웅들 알아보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로트는 3개의 스턴기를 가지고 있어서 좋고요. 비앙카는 4개의 스킬 모두 넉백이 있습니다.
로트와 비앙카 함께하면 아주 환장할 조합이죠. 하지만 이번에 나온 메르티스에게는 매직이 면역이라는 사기 능력이 있기 때문에 로트와 비앙카의 스킬에 걸려들지 않고 무자비하게 초강력 광범위 스킬을 난사하겠죠. 심지어 스턴, 넉백, 이속 감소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메르티스가 사냥에서도 PVP에서도 top tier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추천을 안 할 수가 없겠죠. 길티네 또한 스턴기와 넓고 강력한 스킬로 PVP에 많이 사용됩니다. 대규모 전투에서 강력한 유저가 메르티스 길티네 조합으로 궁극기 한방 쓰면 수십 명이 쓰러져 버리겠죠. 그 대항마를 꼽자면 근거리 영웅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순간이동을 하는 미호 미하, 끌어당기는 전장 이끌로드, 순간이동하여 광역 디버프하는 진. 스킬이 강력한 배틀스미스 입지도 빼놓으면 섭섭합니다. PVP 관련 컨텐츠들이 빨리 늘어나길 기대하겠습니다. 그 외 추가적으로 몇 명 더 추천드릴게요. 바하마르 이후에 보스몬스터와 인피니토 30층 이상의 경우 스탠스 자체의 보스 추가 피해가 있는 바네사가 유용합니다. 요일 던전은 요일별로 사용 캐릭터가 제한되어 있는데요. 다른 요일보다 월요일 던전의 효율이 가장 뛰어납니다. 그래서 용병단장 칼리를 많이들 추천합니다. 제이나는 보통 누구나 가지고 계시기에 용칼 제이나에 소호나 비키로 버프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요일 다음은 수요일과 목요일도 효율이 좋은 편입니다. 말씀드린 김에 모든 요일 간단하게 추천드리고 넘어갈게요. 월요일 용칼 제이나 셀레나, 영입은 소호 비키 브루니 라키브. 화요일 설화 제인 아소카 벤데타. 수요일 길티네 마로크, 영입은 시에라 닉스 폭주 에밀리아. 목요일 캐슈클 셰리 베키 와니다, 영입은 마리 그라시엘로. 금요일 메르티스 푸시케 사미나, 영입은 세르스카트. 토요일 냉철이가 나주 엘리자벳 정아 비앙카. 일요일 큐티클 개그랑, 영입은 클레어 헤니크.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다양한 영웅이 있고 공략법 또한 다양하지만 콜드 주관적 의견으로 스카우트 순서를 가려보겠습니다. 큐티클레어 제이나 와니다, 사관생도로미나 메르티스 길티네 현자 에밀리아 용병단장 칼리. 8명 꼽아보았는데 컨텐츠별로 추천드린 거니 자신에게 맞는 영웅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중급자들을 위한 공략을 준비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하신 분들은 제 공략보다 앞서 계신데요. 바하마르 준비와 그 이후까지의 방향을 잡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콜드모바였습니다.